네임드한테 딱 붙어주시고요.
오, 사, 삼, 이, 일.
시작하면 사, 삼, 이, 일 보고 블러디는 사인 드릴게요.
최후가 다가온다. 마음을 열어라. 비탄에 무릎 꿇어라.
뒤에 멀리 계신 분들은 조금 붙어요. 이게
큰쫄 등장. 이 단계.
공포에 잠식되어라.
잡아주시고 쫄 잡아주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붙어야 이 공포 환영들 쫄을 잡아드릴 수 있어요. 다음 거 가죠. 원딜은 반대편 소환사, 여기 바닥 없는 소환사 잡아주세요.
누구도 무주 스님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이거 지금 중간에 컷 되잖아요. 공판형이 안 붙으니까.
경로에서 빠지세요.
컵스 위치 확인이요.
분신이 대상입니다.
네, 여기 안전하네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삼 단계.
자, 이제 일 조 들어가야 돼요. 머리 보여드려야겠다.
광기에 굴복하여라.
들어가시고. 슬슬 아파지니까 이제 저기 레이드 프레임도 같이 보세요, 딜러분들. 제가 한 오, 육 정도 되면은 생존기랑 제직결 사인 드릴 거예요.
정신이 붕괴되리라.
제직결 한번 주시고, 저기 깡패님이 제직결 주시고. 악마발에 쭉쭉 나가세요. 채워드릴게요.
마음을 열어라.
저희 깔러 같이 받아. 버프 받, 받으러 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촉수 위치 좀 보세요, 이동간에.
광기에 굴복하여라.
어, 여기 위험하다. 여기 지금 저희 본집 위험해요. 약간 앞으로 빠지세요. 이 조 들어가시고, 피하셨, 피하셨으면. 개인 생존기 올릴게요. 생각 드세요. 김동님 일어나시고.
우린 광기에 굴복하지 않을 거다.
응심 주세요. 아, 응심 사인 안 올렸구나. 아, 진작에 올렸어야 되네.
용사들이여, 제가 현실로 이어지는 관문을 최대한 유지하겠어요.
저희 한번 들어가서 잡을게요. 딜러 죽었으니까.
누구도 무주 스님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외부선도 있고,
정신이 붕괴되리라.
공포증. 바닥은 피하시고, 저희 요 뒤에 거 들어갈게요.
큰쫄 경로에서 빠지세요.
등장.
촉수 보고 들어가죠.
어, 들어가도 되겠다. 네, 이제 들어오세요. 고고고 다 들어오세요. 들어와서 다 같이 저기 봐주시고, 저희는 바닥 안 깔렸나? 아, 저쪽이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밀리는 네임드 치지 마시고 저기 소환사 잡으세요. 근처에 있는 거. 멀리, 멀리 있는 거 안 타게 잡으세요.
누구도 무주 스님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멀리 있는 거 잡으시고 저희는 이제 보요. 악몽 관련 보고 들어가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네임드 치고 계세요.
보호막 깨세요.
나왔죠? 들어가죠. 걸린 분들은 까시고 아닌 분들은 빨리 바깥에 오세요. 이물약 드시고 보호막 뺄게요. 뭉쳐 계시고 이제 안 들어가요.
대상이 없습니다.
정신이 붕괴되리라.
눈껍질, 아이고, 생석 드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생석.
진출 등장.
네임드만 계시고
누구도 무주 스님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경로에서 빠지세요.
네, 안전해요. 그렇지.
무주 스님이 곧 일어나시리.
수고하셨습니다. 부활이요.